아이고 예뻐라.
<laughs> 네. 빨리 정리합시다.
웃자. 미끌미끌. 마이리트. 어? 누구야?
누구세요?
언니.
잠깐만, 잠깐만. 안녕, 안녕, 잠깐만, 잠깐만. 도대체.
세상에나 놀이방이야.
아,
진짜 저 정신.
아, 뭐. 몇 단일까요?
지난번에 보셨던 그 아람이 친구 훈남 있잖아요.
네네네. 미국.
그 친구가 이제 자카르타를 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모이면서 이제 송별회 비슷하게 해주자 하는데 송별회는 온데간데 없는 것 같고 그냥 만남 반가움에 또
저기 있다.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 됐죠.
아비규환이었어요. 아수라장.
아니야, 오늘 의자 하나를 더 빼오면 되겠다.
이거. 그거 써. 양푼에 밥 비벼줬더니 어른들 먹으려고 비빈 거거든요.
예, 안녕.
예.
어머, 아 귀여워. <laughs>
완전 맛있어.
그럼 나 어른 될 때까지 나 물
우와, 편해?
어른 될 때까지는 먹어야지 나도 살지.
아람아, 누가 맛있게 먹나 구경 좀 해보자.
나 먹고에다가 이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아람이 지켜보는 거야?
안 지켜보는데. 멍 때리고 있는데.
어디 멍 때리고 있어? 어떡하니? 언니 라면 준비?
응, 애들 조금씩. 도저히 저기 뭐야 아람이만은 못 먹일 것 같고.
엄마.
응?
나 별로 지금은 라면이 먹고 싫어졌어.
오케이.
라면 먹는 사람 여기 둘이 있어. 저요? 나 먹나?
5명.
떡볶이 헹군.
아이고, 여기 애들이 잘 안 매워. 그 밥만 덜어주라. 천사 같아.
예준이 가면 섭섭하겠다, 아림이.
안 먹으니까. 입맛도 안 다시네, 세상에.
한 잔만 떠줘. 물 달래.
안 먹었고.
진짜? 너 충분히 먹었어. 이제 일어나도 돼.
기다리고
아우. 기다리게 하면 기운을 너무 많이 써서.
다 쉬었어.
올림픽 성화 봉송 같지 않니?
엄마 다 쉬었죠?
언니, 미얀마 부족장
다 쉬었어?
충전됐으면 떡볶이.
분위기야.
아이고, 아이고. 쟤 다 먹었어?
어?
가서 놀아.
아우, 고마워, 지연아.
라면을 남길 순 없어.
그럼 라면을 남길 순 없어.
과일 먹어, 과일.
이거 움직여. 제발 잘 봐. 이겨, 이겨, 이겨.
이제 우리 먹읍시다요. 예완이가 여기 앉자.
일단 좀 먹어. 너무 배고팠지? 아까 간도 안 보고 그냥 막 비볐어.
음.
저 양푼 비빔밥 먹고 싶다.
그러니까요. 진짜 잘 드신다. 맛있나 봐.
맛있다, 언니.
맛있어?
아니, 맛도 안 보고 쑥쑥쑥쑥 비비던데 맛있네.
딱 좋아.
딱 좋아?
맛있다.
응, 딱 좋아.
음.
아, 왜 얼마만이냐?
조용하다.
음.
좋다.
먹여놔야 돼.
애 엄마들은 애만 조용하면
먹여놓으니까 조용하잖아.
근데 맞아.
일단 얼굴들이 확 펴.
그치. 내 눈앞에만 안 보여도 잠깐.
아직 초등학생들이라 좀 그렇긴 할 거야. 왜 이제 얘네들이 이제는 나에 대한 뭐 신비감이란 뭐 처음부터도 없었지?
신기하다.
아니, 가끔 언니 예쁘게 하고 나오실 때, 아, 언니 연예인이었어.
아니, 나는 진짜
<laughs>
잠깐만.
언제 언니 옆에 앉아있는데 언니 옆모습이 진짜 왜 순정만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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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잖아.
가끔 예쁘게
딱 그 손인 거야.
눈썹.
되게 오늘 잘난 척 되게 한다, 언니. <laughs> 언니 머리채를 이불인 척하고 잡아당기는 거야. <laughs> 눈 깔어, 눈 깔어.
이러고 지금 모르는 거야?
진짜.
나와.
어딜라고.
이제는 뭐 니네들은 그냥 자다가 봐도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그래도 처음에 비하면 많이 언니 나아진 거지. 처음에 학기 초에는 막
그만하나? <laughs>
그랬나?
욕실 슬리퍼 신고 막 나오고 눈곱 안 떼고 와갖고 눈곱 떼고.
욕실 슬리퍼. <laughs> 막 양치하다가 왔어? 막.
그러니까 이쁘다고 너무 거만했지.
그치, 맞아. 그러다가 이제 엄마들이 이제 아는 척 안 해주니까 이제 슬슬.
이쁘다고 거만한 게 아니라 이렇게 모든 걸 다 내려놓은 듯하게 느껴지진 않드나?
아니 언니 그냥 성격이 그냥 이렇게 털털하시고 내추럴한 거 좋아하시고.
그래, 언니 처음에는 그랬는데 나중에는 이제 아, 저 언니 스타일이 원래 저렇게 수수하구나. 그냥 털털하구나.
처음에는 그냥 자기 미모 믿고 그냥 저렇게 다니시나 했다가 그렇진 않았고 살짝 살짝 어머나 막 이러고 있다가
재수 없었겠다. 뭐 다 늙어서 지가 이쁘다 이거지? 뭐 이러면서 재수 없어 뭐 그랬겠다니. 솔직히 말해. 안 때릴게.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났잖니.
그랬나?
이젠 애정이 너무 많이 쌓여서 이제 너희들이랑 헤어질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어. 해봐. 해봐.
그랬어 언니.
뒤끝 있다 너 조심해라.
없어.
<laughs>
내가 지난 설에 나 지난 설에 버렸어 뒤끝.
얘기했어 언니.
아 근데 성규가 하루 나한테 그러더라고. 엄마 아람이는 참 불쌍해 안 됐어요. 내가 왜?
왜? 성규가 그랬어? 아람이가 불쌍하다고?
왜? 아니 엄마가 언니라고 하면 도대체 얼마나 늙었다는 거야. <laughs> 도대체 얼마나 늙었다는 거야. <laughs> 내가
너 성규 어디 갔어?
야 성규야, 정신 차려.
성규 어디 갔어?
네가 더 불쌍해. 아람이는 아빠가 젊어.
니네들이 격동의 60년대를 알아?
아 언니 얘네들은 모르지.
언니는
얜 70이야.
안 모르는 거야 같이?
나는 격동의 60년대고 이쪽은 베이비붐 70년대 세대 아니야.
아, 또 달라 또?
니네는 말도 안 되는 80년이니?
나 70년대.
너 70년대니?
아 진짜 언니?
그치? 79.
아, 아슬아슬하게 걸렸구나.
끝자락. 끝자락이지.
영민이 네가 너 8일이요.
네.
8일이야?
네.
너 8일이요.
8일이요.
8일이야?
네.
상 따로 차려.
아니 죄송합니다.
어디 경상?
어디 경상?
나는 동생들이랑 나이는 잘 몰라.
예원이랑 같이 먹읍시다 우리.
진짜?
근데 저 30대 엄마들 정말 착하네요.
네.
이렇게 잘 안 놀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머.
잘 안 놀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머.
나이 든 엄마들이라.
진짜요?
그럼 엄청 잘해줘야 되는데 승현 씨 보니까 막 말하네. 그래도 잘 놀아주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요. 어린 엄마들한테 그렇게.
제 지금 컨셉을 잘못 잡고 있는 너무 자신만만했나?
그래도 저분들이 착하니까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돌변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안 변할 것 같아.
일단
성규 엄마랑 오늘 작전 다시 짜야 될 것 같은데요.
30대가 많으니까.
그러네.
근데 일단 카리스마로 잡은 것 같아요.
아, 그나저나 이거. 야, 이거 언제 있었?
찍은 거 기억이나 해?
언니가 찍어준 거야?
예준이 자카르타 간다 그래서.
이게 언제였지? 몇 월 달이지?
공개 수업할 때 한번.
그래 언니 이 모습이잖아. 언니 그 내추럴한 모습이.
학기 초였어. 언니 대기실에 앉아있길래 언니.
아 이거 기억난다.
그래.
창간 수업일 때.
창간, 그러니까 옷을 이렇게 입은 거는 창간 수업 때야.
그치 맞아 맞아.
와 젊다 언니.
<laughs> 잠깐만요.
세상에 애는 그대로인데.
애도 지금 많이 컸는데.
머리 때문에 그런가? 아니야, 아람이는 그대로 변화가 없어요, 얼굴이.
그래요?
세상에 엄마는 뭐 딴 사람이 와 있네.
지금이 더 낫지 않아요?
No no no.
미안해요.
No no no.
미안해요.
<laughs> 한번 살짝 들이대봤는데 안 넘어가네?
우리 아이들 다 많이 컸어, 진짜.
애기.
사진 보면 알아. 우리 1학년 애들 들어오면 알고, 그치?
이빠지고.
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맞아, 맞아.
너무 마음에 들어. 아니, 예준이 거 챙기면서 언니 그냥 하나 챙겨봤어.
너무 이쁘다. 첫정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니네들은 애들이 유치원도 나오고 뭐 어린이집도 나오고 다 했겠지만 아람이는 초등학교 1학년이 다 첫정이잖아.
첫정. 처음.
내가 만난 처음 학부모들이잖아. 그러니까 그 정이 나는 굉장히 특별하지.
맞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동주 유치원도 가기 전 놀이친구 엄마들을 아직도 만나거든요. 네, 그래서 뭐 집에 뭐 형 괜히 우리 친구도 아닌데 형이 뭐 대학 갔다고 밥 얻어먹고 <laughs> 막 약간 좀 그런 정겨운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 진짜 이웃사촌을 능가한 정말 그 오늘 장 뭐 샀나까지 다 서로 얘기를 하면서 사니까.
특별한 존재네, 언니한테.
솔직히.
나요?
그치, 언니.
하지만 가끔 니네는 나한테 태양의 후예가 떴을 땐 송중기를 봤냐는 둥, 사인을 받아다 주면 안 되냐는 둥, 도깨비가
그런 거 마세요, 언니.
맞아.
한창일 땐 공유랑 이래.
그치, 맞아.
니네는 나를 너무 이용하는 것 같지 않니?
아우, 언니.
아니에요. 왜 갑자기 고개 못 드냐, 니네?
이 언니 무섭네. 그런 얘기 좀 하려고 그랬더니 미리 쫙 까네. 못하게. 어우.
뭐?
나 기억이 안 나네?
내가 현빈 씨를 좋아한다 그랬잖아, 언니.
난.
현빈 씨 군대 갈 때 내가 선캡 쓰고 일본 아줌마처럼 포항을 따라갈까. 그래서 hi, hi 그러면서 그냥 <laughs> 시어머니 볼까 봐 못 보고.
맞아, 언니, 우리 송중기가, 맞아.
아, 나는 한 3일을 니네를 안 보잖니?
응.
보고 싶다?
어우, 유독 나를 보고 그래, 언니.
나 진짜 정말 그래.
아.
니네는 안 그런 거잖아.
아니요, 저도 아니에요, 언니.
대답이 없다? 3초 내로?
아침마다.
아니, 난 언니가 너무너무 바쁜 줄 알았었어.
응.
근데 별로 안 바쁘더라.
나 안 바쁘다니까, 이씨.
근데 별로 안 바쁘더라.
아니, 우리는 바쁜 줄 알고 우리끼리.
응, 그렇지.
그러게.
응.
아니, 어느 순간 내가 방송을 하는데 얘네들이 연락이 없어.
응.
언니를 배려한 거였지.
그래서 아니 나는 학기 초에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지.
그치. 응.
이제 몇 명이 모여 있다가 한 명 한 명 줄어가다가 어느 순간 카톡을 남겼는데 답이 없으면 언니 그 방에서 탈퇴된 줄 알아. 니네들이 그랬잖아.
누가 언니세요?
그래서 연락이 없는 거야.
응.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날 버리는구나.
방송국에서 왕따 당했나 왜 이렇게 벌벌 떨지? 방송국에서 왕따 당했나 왜 이렇게 벌벌 떨지? 왜 이렇게 따에 예민하지? 오늘 밤에 긴장감 좀 한번 줘볼까?
조사 한번 해줘.
응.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니네는 나 바쁜 줄 알고
그치. 언니 바쁘니까.
언니 촬영해요?
응, 그치.
뭐 해요? 뭐 바빠요? 뭐 실례될까 봐 해서 내가 안 바쁘다고!
전화하기가 조심스럽지. 응.
<laughs> 전화 좀.
어우, 언니. 그랬어? 아, 그랬었구나.
아, 우리 언니가 며칠 또.
그래, 날 외롭게 두지 마.
언니 지난주에 상담받고 왔잖아.
응.
그러니까 언니 그 얘기 들으려고 그랬어. 궁금해서.
맞아, 맞아.
나 정말 있잖아. 편식 때문에 간 거야. 아람이 편식 좀 잡아보겠다고. 편식 때문에 갔는데 갑자기 딴 데서 복병이 나온 거야. 딴 데서 복병이 나온 거야.
어디서?
뭐?
우리 아람이랑 얘기하면서 느끼는 거는 약간의 분리불안이 있다. 상당한 애정 인정 욕구가 기질적으로 이 아이는 마냥 순한 아이는 아니었다라고 보여져요.
그런 기질이 유전이 돼요?
상당 부분요.
엄마 기대치에 너무 부응하려고 너무 참아.
아람이가
엄마를 더 안 거슬리려고 하고.
어떡하니.
그러니까 지가 더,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딱 그러는데 얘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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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래.
언니 건강하셔야 돼. 언니 건강하셔야 돼. 언니 건강해야 될 것 같아. 언니 건강하셔야 돼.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셔야 돼요.
만수무강하세요.
언니 건강하셔야 돼. 언니 건강해야 될 것 같아. 어떡해. 야! 나 진짜. 야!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거기서 건강하세요가 왜 나와?
언니 건강해. 아람이가 그렇게 엄마를 찾는데.
그때까지 건강하게 부모가 옆에 있어주는 것만 해도 큰 힘이야.
그렇잖아.
근데 그 엄마를 너무 지켜줘야 되고 엄마가 슬픈 게 싫고 엄마가 화나는 게 싫으니까 자기 감정을 누른대.
그래요. 언니 아람이가
언니, 눈물샘 터졌겠다.
맞아, 아람이 보면은 이게 섣불리 얘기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한 번 얘기하면
물 마셔.
한 번 생각해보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지가 뭔가를 자꾸 나를 케어하려고 그래. 거기에서 자기도 안심을 하는 것 같아.
딸이 아니라 엄마네, 엄마.
그래, 딸이 아니라 엄마.
하여튼 나는 이번에 상담받고 와서 물론 좋은 그 팁도 많이 받았지만 그거는 평생 내가 못 잊고 더 신경 쓰면서 애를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편하고. 근데 그러려면 방법이 내가 잘 사는 것밖에 없더라.
편하게 괜찮아.
언니가
내가 바쁘고
그렇지, 언니가
행복해야지.
내가
행복해.
아람이도 같이.
행복하고.
언니도 말은 안 하고 자연스럽게 했는데 나름 1년을 긴장했더라.
나는 아마 내 초등학교 1학년보다 지금 아람이 초등학교 1학년에 그 만들어진 이 관계랑 이런 거를 진짜 오래도록 못 잊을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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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세상에. 저 팔자도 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사람이 너무 듣고 싶구나.
날 좀 들어.
아니, 여기 오신다.
효서가 네가 30대니?
내가 30대.
여기 30대 둘인 거야?
끝자락이지.
끝자락.
3, 40대, 50대 다 있네.
다 있네. 그래.
끝에 너무 강조하고 그래. 불과 한두 달 전까지 너랑 나랑 같은 라인이었어.
아우, 언니.
근데 나는 이제 앞자리가 바뀐 거야. 뭐라고?
현재가 중요하다.
그래, 현재가
언니는 건강 조심해야 돼.
언니, 부부가 섞으면 내가 더 높네.
건강 챙겨야 돼.
아, 그러니?
아, 그러네.
진짜 언니? 형부 때문에?
그렇지.
언니는 그치?
우리 애 아빠랑 성원이랑도 갑이야.
아.
형부랑
7공개 뛰잖아.
아, 맞아, 맞아.
응, 7공개 뛰잖아. 왜 야자 틀려고?
나중에 야자 틀 수도 있겠다.
요즘 조류독감인데 수닭은 많이 드시고 계시나? <laughs> 수닭은 많이 드시고 계시나? 언니.
정말 제가 수닭 갖고 얼마나 놀리는지. 돼지와 수탉이.
아마 아빠 이길 것 같아. 우와, 대박.
수탉. 이거 수탉.
아니, 탁이야, 탁?
수달기라고.
언제 바뀌었대?
난 볼기가 더 웃겨.
형부 표정이 더 재미있었어.
어?
형부 표정이 더 언제 바뀌었냐고 막.
세상에. 근데 다. 신랑들이랑 같이 자. 근데 다 신랑들이랑 같이 자.
내가 뭐라고 했니?
아니, 워낙 각방 쓰는 부부들이 많아. 궁금해. 요즘 침대가 언니 가구 트렌드가 있잖아.
너무 넓지?
낮고 크게 나와.
언니는 따로 자?
그러니까 그걸 말하는 거지. 애랑 자는지 신랑이랑 자는지. 언니는 아람이를 독립시켰잖아.
신랑이랑 신랑이랑 자야지. 왜냐면 우리 어머님 지론이 딱 그거였어. 애랑은 절대 같이 자지 말아라.
미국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다 그 지론이야.
꼭 싸워도 같은 방에서 자라.
언니.
한 이불 덮어라.
어머님이 이불 얼마나 싸우는데 이불 가지고.
이불 가지고.
이불 가지고. 우린 뭐 딴 거 필요 없고 추울 때 이불 가지고 정말 살벌하게 싸우지.
잡아당기니라고?
잡아당기는 정도가 이제 점점 자면서도 지능적으로 변하는 거야. 이렇게 밑장 빼기 하는 것처럼 이불.
돌돌돌돌
언니 머리채를 이불인 척하고 잡아당기는.
그래서 내가 잘랐잖아. 안 잡히려고.
아니, 언니가 형부를 이불 하면서.
그치, 그치. 내가 봤을 때 신랑하고 궁합 제일 좋은 사람이 은서일 것 같아.
형부 애기 재우기.
어? 먼저 재워놓고 기다리자 그랬어, 내가 그래서.
아니, 근데 은서는 계속 날 것 같아. 좋은 일이야. 법적으로?
전생에 씨바지도 아니고 뭐 계속 나. 전생에 씨바지도 아니고 뭐 계속 나. 너도 딸 낳고 싶니?
나는 성원이가 저렇게 말하는 게 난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왜냐면 거리낄 게 없잖아.
그리고 형부가 집에서 정말 물고 이렇게 빨 것 같아, 언니. 맨날 껴안고. 나는 그래. 난 너무 언니가
야, 네 신랑이 그런다고 우리 신랑.
서원아, 우리가 널 더 사랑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나와. 사랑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나와.
어딜 가고. 어딜 가고.
어디로 가면 돼, 언니?
아니, 얘 아빠는 농담을 몰라, 언니. 농담을 모르고.
내가 봤잖아.
항상 진지해. 항상 진지하고. 내가 주변에 워낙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보고 당신 같은 사람이 강남 가서 사귀게 하면 완전 잘할 것 같아. <laughs> 당신 칭찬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
칭찬을.
이게 사교성 좋다는, 당신은 사교성이 너무 좋아 이러면 되는데.
사귀게. 아. 니네는 권태기가 없지?
있지, 언니 한 번씩.
야, 근데 솔직히 나는 권태기의 정의를 잘 모르겠어. 뭐를 권태기라 그러는 거야?
아니, 그 발렌타인 카드 하나 받고 되게 오늘 잘난 척 되게 한다, 언니. <laughs> 아우, 나 진짜 안 되겠다. 우리 신랑이 준 현금 들어있는 통장 좀 가지고. <laughs> 우리는 안 주고 안 받아, 언니.
안 주고 안 받는다고?
안 주고 안 받아.
언제부터 없었어?
너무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어느 날 내가 머리를 정말 삭발을 하고 밥 차려주고 이렇게 있으면 한마디 할까 하는 생각도 해봤어. 정말로 농담 삼아서.
아니, 언니 그러면은 결혼하고 언제부터?
언제부터?
언제부터 그런 게 없어지는 거야?
콩깍지가 한번 쉬었다 눈을 딱 떠보니까 뱃속에 지연이가 있더라고. <laughs> 어떡해.
어떡해. 그 언니가 그런 거야.
그래서 아, 이게 운명이구나 그랬지. 너무 빨리 아기가 생겨서 처음에 시댁 식구들이 내가 좀 날라리 같았는지 약간 불안해하시는 것 같아. <laughs> 나도 벌써?
우리 집 적통이
그래서 벌써? 네 그랬는데 태어났는데 뭐 눈 요렇고 팔 짧고 딱 아빠지 뭐. 안 그랬으면 DNA 검사를 했을까? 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남편들하고 잘 살아야 돼. 권태기 있으면 빨리빨리 극복하고 권태기 극복하는 법
그래,
언니, 나 있잖아.
이런 거 하고.
아람이가 그때 그랬잖아.
아람이가 뭐?
9번째 사랑을 했으니까 우리 그만 사랑해야 돼 이랬잖아.
예준아, 8달, <laughs> 9달, 9달, 9번을 나왔어. 우린 이제 사랑하지 말자. 너무 많이 나왔어.
언니 진짜 그거는.
난 그거 보고서 언니랑 형부가 솔직히 아람이한테 보여준 게 많으면 아람이가 우리 이제 그만 사랑해야 돼. 세상에, 세상에.
언니도 근데 놀라신 것 같아.
나 그거를 왜냐면 방에 있었으니까 모르잖아. 애 아빠랑 이렇게 보다가 정말 이러고 <laughs> 지금 모르는 거야?
조심해야 돼, 언니.
깜짝 놀랐어, 진짜.
언니 다시 한번 생각해봐.
뭘?
잘 생각해봐. 내가
뭘 생각해?
언니가 너무 들러붙었나 봐, 종경남 씨한테.
그치?
<laughs>
너무 들러붙었거나 아니면은 그치.
가족끼리 왜 이래 진짜.
그러게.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언니.
우리 가정 환경이 그래서
아, 진짜? 아우, 이제 정리 끝났구나, 얘.
왔다 왔다. 야, 너는 오늘 하루 종일 먼지구덩이를 뒤집어 썼다고 했는데도 이쁘네.
어쩜 이렇게 이쁘니, 우리 아이.
왜 진짜.
얘는 정말 특이한 애야.
아니, 그게 아니고.
얘는 아들 아들 엄마가 느낌이 안 오죠. 근데 젊은 엄마들이 부럽긴 해, 언니.
아들과 난 체력.
그러니까 나도 20, 30대는 아, 몇 시간 자고 뻘떡뻘떡.
어머, 넌 몇 시간 잤니? 나 3일 밤낮을 풀 스트레이트로 그냥 꼬박꼬박 새도 갈증 한 번 안 나고.
어머나. 그거는 진짜. 나는 이제 애들이 어리잖아. 에버랜드 같은 데 가면 젊은 아빠들은 세게 다 애들 막 무등 태우고 짐 다 들고 엄청 혈기왕성하게 막 왔다 갔다 하잖아.
응. 응. 응.
이거 탔다 막 동선 짜고. 우리 신랑이랑 나랑 <laughs> 가면 빈 벤치만 있으면 그냥 가서.
지쳐.
<laughs> 빈 벤치만 있으면 그냥 가서.
내가 먼저
가서 안고 싶은 거야, 언니. 가다가 지치는 거야, 우리는.
맞아, 맞아.
거기까지 딱 가면 지치는데 애들은 이제 막 일어나라 그러고 아빠, 엄마.
맞아. 너, 성원아, 너는 그래도 용한 거야. 너 가면 지치지?
그래.
나는 챙겨서 차 타면 지쳐. 그때. 짐 다 싣고 뭐 챙기고 정말 딱 놀러 가자 해서 딱 나갔다가 속으로 진짜 갈등돼. 어디 들어갈까? 비 안 오나?
그래, 언니.
갑자기 소나기 안 쏟아지나.
갑자기 비 좀 와라. <laughs> 그럴 때 있어.
예?
언니 근데 저희는 진짜 지금 여태까지 나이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두 분이서 그러니까 우리 아무
그게 더 기분 나빠. 너 그 더 기분 나빠.
공감할 게 없는 거지, 우리는. 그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래서 가만히 있는 건지.
응.
30대부터 풀어, 30대. 아우, 얘네가 어디 건너뛰려고.
그러네.
웃기네, 아주. 눈 깔어. 야, 양쪽에서 깔아.
깔어.
할 수 있어요, 막 이러고.
진짜 재밌다, 저분.
귀여워. 이제 이렇게 웃고 떠드는 거 얼마 안 남았네.
언니 항상 그 보조 배터리에다가 만나실 때마다 저 영상 통화 좀 띄워주세요.
응.
옆에 있는 것처럼.
옆에 있는 것처럼.
가끔 진짜 궁금할 것 같아.
자리 비우면 좀 이상하니까 자리는 채우고.
아유, 어쨌거나 1년에 한 번씩은 만나면 좋겠다.
언니 벌써. 그러게 언니 정말.
스키 타러 안.
예.
제발.
가서 놀면 재밌긴 하겠다.
야, 그때까지 복근 만들어.
그래, 맞아.
가서 비키니 한 번씩 입자.
아싸.
비키니?
가서 비키니 한 번씩 입자.
아싸.
비키니? 언니 여기서 비키니 입을 사람이 뭐 한 2명 되나? 미연이도?
성원아, 원래 감당하기 힘든 살이 많은 사람들이 비키니를 입어야 되는 거야.
내가 샤워하는데 신랑이 지나가면서 한마디 하더라.
볼만하겠다. 뭐?
나올 땐 들어가고 들어야 될 땐 나왔어. 나올 땐 들어가고 들어야 될 땐 나왔어. 뭐 안 되라고 싶다 그랬나? 뭘 하고 싶다 그랬나? 비키니? 그래, 언니 우리나라 해변도 아니고 그래.
그래.
우리나라 애들 봤는데 다 한국 교민들 되게.
여기다 써야지 뭘 봐 이렇게. 여기다 써야지 뭘 봐 이렇게.
진짜 아줌마들 모이니까.
그쵸? 제대로죠.
그러니까.
위성 사인펜으로.
너는 뭘 봤어? 나는 뭐 어쩌라고.
어? 그러니까
나 임신 중 이렇게 써요. 나 임신 중.
그래서 너는 소심하게 했어. 그래서요? <laughs>
그냥 이렇게 하고 선글라스 얼굴만 가리면 돼요.
그냥 한번 입자. 왜냐면 친한 사람들끼리 그거를 하잖아.
얼굴만 가리면 되지. 뭐.
딱 이렇게 사진관에서 드레스 코드 똑같이 하고
맞아, 언니.
우정사진.
사진 우정사진
언니 대학생들이
맞아, 맞아, 맞아.
같은 거.
그러잖아. 그래?
요즘에
지금은 너무
아줌마들도 해?
그렇다더라.
아줌마들 우리가 처음으로 하면 되죠, 언니.
맞아, 나 애들은 찍어줘 봤는데 <laughs> 엄마들은
아, 그래요?
네, 애들은 찍어요. 네.
애들이야 뭐 쑥쑥 크는데 엄마들이 남겨야지.
그러니까 찍죠. 애들이 쑥쑥 크니까 이제 그때 그 모습을.
아, 그런가? 아, 더 늙기 전에 한 번이라도.
더 늙기 전에 한번.
그럼요, 그럼요.
<laughs>
뭐 우리도 언젠가 한번 찍으실래요?
그럴까요?
오, 언니, 우리 좋겠다.
아이고 예뻐.
그러자, 우리.
우리 하나씩 하자.
어.
사진 찍자.
그래, 그래, 좋다, 언니.
한 번씩 찍자. 그러니까 봄방학 때로 잡아서 한 번씩 찍으면 되겠다. 이따가 요것만 좀 치우고.
작전을 좀 짜야겠다. 작전을 좀 짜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얘들아, 잠깐만 나오자. 이제 전부 다. 어? 전부 다 나오자. 성기야, 잠깐만 주세요.
이제 주세요.
이제 나와.
핸드폰 많이 했으니까 이제.
자, 얘들아, 이모 말 들어봐. 이제 예준이가 며칠 밤만 자면 이제 예완이랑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나중에 만날 수 있어. 우리 예준이한테 한마디씩 하자.
눈 파래가지고 오면 안 돼.
그래. 컬러 렌즈도 끼지 말고.
그래. 아프지 말고.
혀 꼬부라져서 오지 말고 그 얘기야.
그래.
인도네시아 가서도 잘해.
아유, 맞아.
잘해. 아람아, 아람이도 예준이한테 한마디?
금방 올 건데, 그치?
엄마, 인도네시아 갔을 때 우리만 기억하고
진짜 왜 잘한다.
잘 지내.
우리만 기억하고 잘 지내래. 또 아람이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없어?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아람아, 인도네시아에서 아프지 말고 6학년 때 커서 다시 돌아올게. 안녕.
고마워요, 아람아.
자, 모두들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